안녕하세요, 나무아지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필기는 통과했고요, 굴삭기. 그리고 실기 연습을 하러 왔는데 오늘은 주행입니다. 주행. 제가 주행이 또 약하거든요. 주행은 제가 찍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로로 오빠의 브이로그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네, 방금 굴삭기 실기 교육이 끝났고요. 저는 아직 한 5회 정도 더 남았는데 일단 10월 7일날 실기를 접수했습니다. 저는 여기 보면 중장비 실습장에서 교육을 받고 있고요. 나라에서 내일배움카드라는 걸 지원해서 국가에서 80% 그리고 제가 20%를 부담하는데 실기 교육이 45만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4만원 조금 안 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나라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꼭 그거를 받으셔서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교육 끝났으니까 집에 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